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클로봇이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클로봇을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나 이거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와의 매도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사실 조금 기회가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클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요 네모칸에서 들어온 매집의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클로봇이 따지자면은 저는 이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여기 앞에 네모칸의 구간이 일 차 상승, 그리고 이만 원부터 이번에 사만 원 구간까지가 이 차 상승, 그 지금 뒤에 기다리고 있는 건 삼 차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 상승을 만들 때의 특징이 있어요. 분명히 거래량이라는 게 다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들어왔었던 지금 거래량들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지금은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매집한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사실 지금 주식도 보시면은 이 클로봇이요, 이번 주 들어서 그러니까 십이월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는 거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눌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클로봇이 계속 좋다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주주분들도 이번에 이렇게 윗꼬리의 캔들이 사실 나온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였어요. 제가 당시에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제가 영상 잠깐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삼만 팔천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잘 보세요. 정말 클로봇이 올라가기 위한 본게임이 될 수 있는 가격대가 어디냐면 바로 지금 현재 가격대 위거든요. 대략적으로는 삼만 구천 원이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주주분들. 분명히 삼만 구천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부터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기 시작을 했었죠. 그런데 윗꼬리의 캔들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거를 대략적으로 그냥 선을 연결해서 보시면 어때요? 바로 십일월 삼일에 발생했었던 거래량이 천사백만 주인데 지금 요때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맞아요. 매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요 매물을 이번에 클로봇이 다 흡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한 달 동안에 막 지긋지긋해서 아우 클로봇 다시도 안 볼란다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의 물량들이 다 뺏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슬금슬금 올라간다니까요, 이게. 그러면 진짜 이번에 이거 윗꼬리 캔들 나왔다고 해가지고 실망하신 분들이 이제 안 계시겠죠.
지금은 우리가 수익을 계속 계속 키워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도 잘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자, 지금까지 주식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안 올라가고 있어요? 안 올라가고 있죠. 왜 안 올라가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맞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재미가 없어요. 눌림을 만든다고요. 그럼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싸게 물량 잡아야죠. 저는 지금 클로봇 사만 이천 원 정도 가격이면은 싸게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지금 매물이 어디가 다 두꺼워요? 사만 칠천 원, 사만 팔천 원 사이죠. 지금 여기 네모칸의 구간 어떻게 보면 매물이 텅 비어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클로봇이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가볍게 상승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주주분들께서도 그냥 단순 이렇게 그냥 급등하는 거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이 뒤에 나오는 요 삼 차 파동을 저는 공략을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게 아마 이번에 클로봇의 마지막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최대한 같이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가 영상 속에서 분명히 가격들을 다 찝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이번에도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건데 이거 매도 타점 또 놓쳐가지고 남들보다 싸게 파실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남들보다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어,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파란색 화살표? 이게 십일월 삼일에 뜬 사만 육천육백 원에서 팔라는 신호였어요. 그리고 노란색 화살표가 뜨는 건 매수하라는 신호. 그래서 이렇게 얼마에 매수하면 좋아요? 이렇게 가격이 같이 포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노랑과 파랑이 한 몸, 한 몸이에요. 그래서 노란색이 떴기 때문에 뒤에 또 하나의 파란색이 뜨겠죠? 그럼 우리는 그때 가서 매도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노란색의 화살표가 지금 한 번 더 뜰 가능성이 높아요. 왜? 삼 차 파동에 지금 초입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클로봇이 아마 십이월에는 우리한테 좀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도대체 이 클로봇에 얼마까지 보냐는 거예요. 제가 이 목표가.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매에 활용을 하고 있었는지 제가 설명드리고 나서 클로봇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봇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매물이 만들어진다고요. 그래서 그 매물의 벽 상단을 돌파할 때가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클로봇 만 팔천삼백 원일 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잘 보세요. 빨리빨리 급등하는 종목이 좋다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오히려 만 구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릴 겁니다. 그러면서 따라가는 매매를 하셔도 좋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일봉상으로 갔을 때 제가 말씀드린 만 구천 원의 가격대를 넘어가면서부터 어때요? 진짜 뭔가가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을 하더니 정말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상으로 갔을 때 지금 클로봇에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이 만들어졌고 지금 그 매물의 상당 가격을 돌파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 이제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클로봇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목표가는 전 칠만 원에서 최소한 십만 원 구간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매집으로 들어왔던 거래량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뒤에 나오는 모든 상승 파동을 다 공략을 할 거고 이게 아마 우리의 마지막 삼 차 파동 공략 자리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지만 우리 클로봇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들 잡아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